네, 안녕하세요. 쿵쿵나리입니다. 그 오늘 제가 좀 소개하려고 하는 거는 어, 어제 그저께 그 제가 입찰을 엄청 고려했다가 결국은 입찰은 하지 않았지만 조사를 많이 했던 물건이에요. 어, 물건은 그 아파트인데 지분이 이분의 일이 나왔던 거고, 실질적으로 이 채권자는 임차인, 임차인이 여기 이제 십육 년도부터 살고 있었었는데 전세금을 이제 돌려받지 못해서 어, 주인한테 이제 달라고 했더니 이제 돈을 못 받았나 봅니다. 그래서 어, 결국은 이게 이제 소유자가 한 세 명 정도로 해서 상속으로 어, 나왔던 건데, 어, 한 명한테 일억 천 중에, 그러니까 어, 일억 천 전세보증금 중에 한 분한테, 김길자 분한테는 오천오백을 받았고 나머지 사람한테 또 오천오백을 받아야 되는데 그 돈을 못 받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처음에는 일억 천을 갖다 청구를 했다가 이제 김길자 분이 이제 오천오백을 주니까 나머 이제 그거는 이제 빼고 나머지 두 사람한테 이제 오천오백을 좀 달라고 해서 어떤 판결문, 이제 강제경매이다 보니까 강제경매는 이제 판결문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지는 게 경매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사건이었는데, 어, 제가 이제 관심을 가졌던 거는 요게 이제 이분의 일 지분 물건이다 보니까 어, 뭐 선순위 임차권이라고 해도 실제적으로 이 임차인이 오천오백만 받아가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를 좀 고민을 하다가 당연히 이제 요 집값이 있으니까 오천오백 이상은 충분히 이제 받을, 그러니까 낙찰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떤 해결 생각을 했냐면, 이 뭐 김길자하고 이 나머지 두 명이 어떤 관계인지 모르겠어요. 뭐 자녀인 거, 자녀로 보이기도 하고, 한 분은 이제 김길자라는 분은 이제 뭐 부모 같아 보이기도 하고 하여튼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그 김길자 분이 먼저 돈을 줬기 때문에 그분을 찾아가서 그 지분에 대해서만큼 이제 저한테 어 팔라고 이렇게 어 갔었어요. 그래서 그분을 이제 찾아가서 어 당신이 산 그 지분 금액에서, 그러니까 오천오백을 이제 돌려줬으니까 저는 한 뭐 육천오백 정도에서 한 칠천 정도에 사오려고 생각을 했었죠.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입찰 기일에 요 물건에 대해서 이제 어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 이제 제, 제가 이제 소유권 제 앞으로 돌려 놓을 거니까. 그래서 이제 매각기일에 어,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를 해서 요걸 합체를 한 다음에 요거를 뭐 전세를 놓던지 매매를 하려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집을 찾아갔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만나지 못했어요. 못 나, 못 만나서 좀 기다리다가 예, 메모를 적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지분에 대해서 당신이 산 지분에 대해서만큼 내가 사고 싶다. 그래서 연락을 달라 이랬는데 뭐 하루 이틀 지나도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저처럼 똑같이 저와 같은 생각으로 자기네들이 공유자 우선 신고를 할까? 그래서 연락이 안 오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이 갔는데 뭐 결국은 연락이 안 왔죠. 그래서 이제 어제 그저께 이제 입찰을 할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그냥 제 시나리오, 시나리오대로라고 하면 이제까지 연락이 온, 오지 않는다는 거는 자기도 액션을 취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괜히 가봐야 헛걸음일 것이다 라고 해서 안 갔는데 역시나 이렇게 보니까 어, 공유자 우선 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 네 명이 들어왔는데 칠천오백육십이만 이천 원에 이 공유자 김길자 씨가 이제 신청을 해서 결국은 어, 이 사람이 이제 이 아파트를 합체를 한 거죠. 반쪽짜리 물건을 가지고 있었었는데 예, 결국은 예, 낙찰, 이 반쪽짜리도 낙찰을 공유자 우선 신고로 해서 예, 합체가 된 거죠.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뭐 이 사람이 구입한 게 그죠? 칠천오백에 오천오백을 그때 이제 줬으니까 일억 삼천에 이 집을 산 택이죠. 그죠? 예, 처음에 이제 오천오백 줬으니까 그거하고 칠천오백 했으니까 대략 이제 일억 삼천 조금 넘는데 지금 현재 이 시세는 일억 팔천에서 한 일억 구천 정도 하고 전세는 한 일억 사천 이상 하거든요. 그래서 뭐 괜찮죠. 뭐 경매로 들어가서 조금 뭐 기분이 상하, 상했을 수도 있는데 거꾸로 이제 역으로 좋은 기회가 돼버린 공유자가 아, 되어버린 케이스가 되었고, 팔십일 년식의 아파트이긴 하지만 여기 입지를 한번 살펴보면 예, 지금 여기가 어, 인천시청역 쪽입니다. 그래서 어, 이쪽이 지금 뭐 인천시청역 쪽이고요. 그다음에 석바위 시장 있고 요 앞쪽으로는 또 간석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주변으로는 지금 다 재개발 쪽 지금 현재 진행이 되게 빨리 진행이 되고 있어서 어, 한 몇 년 정도 지나면 전체적으로 어, 동네 자체가 바뀌는 그런 형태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최근에 또 인천시청 옆으로 지티엑스 비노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뭐 향후 좋아지면 좋아졌지 이렇게 떨어지는 동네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욕심이 좀 났던 그 물건이었는데 뭐 결국은 어 예, 공유자분이 낙찰을, 어, 그대로 받아가셨네요. 그래서 뭐 권리 분석으로는 별 문제는 없습니다. 뭐 이현석 씨가 여기 살다가 이제 돈을 안 주니까 강제 경매로 해가지고 이 임차, 그 임차계약서를 이제 근거로 해가지고 이제 강제 경매를 넣어서 이제 경매를 나온 거고, 실제 현장에 제가 이제 조사를 갔었을 때 공실이었습니다. 공실이었고, 뭐 미납관리비는 그때 당시에 한 백이십만 원 정도니까 지금 한 백육십에서 뭐 백팔십 정도 되겠죠. 뭐 이걸 갚는다고 해도 큰 뭐 문제가 있거나 그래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아쉬웠던, 그래서 일반적인 경매가 아니라 이 지분권자를 찾아가서 제가 물건을 사와서 그 다음에 합체를 하려고 했던 물건이었는데 그 계획대로 좀 되지가 않아서 조금 아쉬웠던 물건이기도 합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요게 사실적으로는 입지가 되게 좋아서 뭐 입찰자들이 많이 들어올 수도 있었는데 이게 이제 반쪽짜리 지분 물건이다 보니까 조금 이제 겁도 나고 해석이 안 되다 보니까 한 네 명 정도만 들어왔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우리가 이런 빨간 글씨도 조금은 해석을 좀 할 줄 알아야 되는, 어, 공부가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것으로 그냥 제가 관심 있었던 물건 한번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자, 다음에 또, 어, 좋은 물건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